재 있다. 아 삼박. 개구리 왜 하고 있지근데나 어쩔 아프린데, 그렇죠. 시인가 봐요. 버릇. 나쁜데. 오오 맞아. 왜 맞추는 거면서? 와 대박이네. 째이테 째이테 연 날려야지. 이거나 뭐지? 놀죠. 자식도 저기 있어. <laughs> And n o n d 야, 너뭐아직까지 아직도 저기 있어. 이거 다 먹어. And the n 이제 없다. r e v e n g s h o t s 라 r e 피 m n 피 t s 피 r e 나 너무 아퍼 sure. I'm not sure. i 피리 h i n k I will go. I will go. 거 w i l 면 go. I will go. I will go. I will go. 아, 귀여워. 여기 아, 체킹 안할것 같아. 야. 오케이, 오케이. 봐봐. 얘 없는 줄 알겠다. 호시. <laughs> 님칼 하나 샷. 바보 아니야? <laughs> 아, 반샷 먹었다고 생각하나보다. <laughs> <laughs> 쓰다 반샷 먹은 줄 알고? 대단하다. 여자이구나, 얘. <laughs> 아니, 이러다 설까지 할게 있는데요? <laughs> 야, 설해라, 설해라, 설해라. 야, 설까지 할게 있어요? 성강 없죠? 있어요. 아, 나이스. 이제 설하면 성광 까면 네. 돼. 완벽하다, 이거. 설계 대박이다. 설 이제 해야 된대? 얘 개필은 안 하나 봐요. 안 하면 대체 가야겠다 어, 뭐야? <laughs> 언제 있어? 박철 인데먹었다 이거 뻔하 겠어. 오 마이 갓 이건 뭐야? 제가 뭐 자? 자, 설때 에다 성곽 가 드리 테니 들어 가요. 컨디래요컨사이설컨사이먹었 다, 성가먹었 다. 설설 설. 아이고, 저, 저도 먹었습니다. 진짜 살아고 있어요. 막살이에요, 막살. 제거되었습니다. 어, <laughs> <laughs> 나이스. 아, 아, 내가 키이 없었구나. 어쩐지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, 이거. <laughs> 아, 존나 웃긴다. 와, 대박이다. 이슨게 높은 을꾸하오랜만이네요 아, 써든 이래서 좋아. 완 조금 쪼금, 좁은 맵에서 3명에서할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기자기하게.